일본 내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는 급감과 급증으로 널뛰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폐막 직후인 작년 팔월 하루 이만 오천 명 이상의 확진자가 쏟아졌지만 이후에는 점차 줄어들어 시월에는 이백 명대를 찍고 십일월엔 쉰 명까지 떨어졌는데요. 이렇다 할 이유를 찾지 못하고 감염자 수가 급감해 전 세계적으로 미스터리라는 주목을 받았는데요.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일본이 확진자 통계를 도쿄올림픽 외국인 방문 시 높게 올렸다가 외국인이 빠져나가자 확진자 수를 내린 것이 아니냐며 일본이 통계를 조작하고 있다고 의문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에 맞게 올해도 비슷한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새해 첫날인 일일 오백 명대에 불과했던 감염자 수는 사흘 만인 사일에는 천 명대로 치솟았고 지난 십이일엔 일만 명을 넘어서고 십사일에는 이만 명, 십오일과 십육일은 이만 오천 명대를 기록해버린 것입니다. 이어서 십칠일까지 나흘 연속 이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그러자 일본 정부는 기다렸다는 듯이 오키나와 주일미군 기지 집단 감염이 일본의 방역에 구멍이 뚫리는 단초가 되었다고 일제히 보도에 나섰는데요. 이에 해외 외신들은 마치 그동안에는 확진자의 숫자를 조작하고 있다가 기다렸다는 듯이 외국인의 탓으로 돌려 자신의 정권을 안전하게 유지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기시다 총리는 새 변이 오미크론 확산으로 일본 정부가 외국인 신규 입국 금지, 이른바 미즈기와 대책을 오는 이월 말까지 연장하기로 했는데요. 외국인과 미군을 미즈가와 대책이라는 이름으로 아예 적으로 간주해버린 어이가 없는 발언을 해버린 것인데요. 일본 보도에 따르면 주일미군은 미국에서 출국할 때 그리고 일본에 입국할 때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지 않았고 입국 후에도 기지 밖으로 별다른 규제 없이 자유롭게 외출이 허용됐으며 그로 인해 지역사회로 감염이 빠르게 번져나갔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어 일본 내 외국인 혐오 감정에 부채질하며 이는 미군을 적으로 간주한다고 말하는 것이나 다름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있게 말해버린 것과는 달리 이달 십이일 오키나와는 감염자가 급증하며 밀접 접촉자 파악을 포기해버리는 상황까지 발생했습니다. 오키나와의 보건소는 본인이 밀접 접촉자로 판단되는 사람이 있으면 개개인이 직접 알려주라는 식으로 업무 처리 방식을 변경했다고 밝혀 자국 내에서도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본 내의 방역 체계도 이렇게 무너져가는 상황에 외국인 입국은 막아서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고강도 방역 대책이랍시고 실시한 외국인 입국 금지가 이제는 인력난으로 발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대학들의 교환학생 제도가 아예 존폐 위기가 발생하고 있는 것인데 이러한 조치로 인해 일본으로 갈 유학생들이 모두 한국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만 명에 달했던 일본으로 입국하는 유학생 수가 작년 상반기에 팔천 명까지 급감하는 사태가 벌어진 것인데요. 그리고 미군을 적으로 돌려버리는 발언을 하며 오키나와 탓으로 돌려버린 일본 정부를 향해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은 일본 내에 있는 미국인들은 미국으로 돌아오고 미국의 대학들은 일본에 유학을 보내지 않겠다는 강경한 메시지를 전해버렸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존스 홉킨스 대학, 캘리포니아 대학 등 주요 대학들은 아예 일본 대학으로의 교류 프로그램 자체를 폐지시켜버리는 상황에 이르렀는데요. 이러한 미국의 분노에 일본의 시민들은 직접적으로 큰 피해를 입게 되었으며 이에 이제야 일본은 부랴부랴 외국인 입국 금지를 완화해달라는 청원에 일만여 명이 동참하고 일본 유학생과 외국 국적의 가족이라도 입국할 수 있게 해달라는 요청을 했지만 이마저도 추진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한치 앞만 보고 행하는 정책들로 인해 자살고를 시원하게 넣어버린 상황인데요. 이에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는 일본 정부는 이제야 부랴부랴 최근 열네 개 업종에 한해 외국인들의 취업 무기한 허용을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 일본의 외국인 노동자는 무려 백육십육만 명이었지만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급격히 외국인 유학생의 수가 줄고 이중 일본에 취업하는 인력은 더더욱 줄어들었으며 기시다 총리의 입국 봉쇄로 일본에 입국 대기 중인 외국인 노동자는 삼십칠만 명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강경한 쇄국 정책을 고수한 자민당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외국인들을 적으로 간주해버리며 코로나 문제의 원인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지켜본 해외 누리꾼들은 일본이 미쳤구나, 일본의 전형적인 책임 회피 습성이다, 상황이 악화되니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칠 국가 중 유일하게 강도 높은 쇄국 정책을 시행한 일본은 결국 이만 명대의 확진자가 발생한 위험 국가가 되어버렸는데요. 자기들이 스스로 쇄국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는 전 세계에서 일본인의 입국을 받아주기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